이곳은 헤브론병원 후문입니다. 후문. 정문은 반대쪽에 있습니다. 이렇게 철창살이 있어요. 철창살. 아, 무슨 감옥소 들어가는 기분이야. 철창살. 제가 진료받을 곳이 13번입니다. 13번. 잠깐 한번 의사 선생님 계신가 한번 보고. 어? Doctor sir? School? Wow.
11? 11 먹달라? 어꾼지란? 아, 제가 진료받을 의사 선생님이 11시에 오신답니다. 11시에. 그러면 제가 서로 연락이 되는 이도열 선교사님을 좀 뵈야 되겠네. 여기가 이렇게 접수하는 곳. 여기다가 접수해야 되겠다. Room number 13 닥터 세오. 닥터 서, 미터 서. 서정호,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늘 몇 시에 와요? 서정호 선생님? 지금 없어요. 알라 없면. 책. 예. 어떤 마음? 자, 접수하는 아가씨가 한 번 더 확인하러 갔습니다. 서정호 선생님이 몇 시에 오시나?
He went to university on maybe afternoon he back. So Sapon it's okay?
어디. No, no.
Oh, okay, maybe 11.
더모이 마웅? 마웅 더모이?
Yeah.
오케이, 오케이, 꼰치라. 그, 빠냐. 아니, 농짬. 그냥 농짬.
Okay, thank you.
예, 예. 이곳은 일요일날 제가 여기를 와보니까 여기서는 예배를 드리는 곳이에요. 평상시에는 이렇게 넓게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뭐 접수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제 현지 분들 휴게실도 되고 이렇고, 일요일 날은 여기도 예배를 드리더라고요. 그냥 NGO 단체고, 그 다음에 여기 의사분들이 전부 기독교인들이니까 과거에는 그쪽으로 여기 의사 선생님들이 그쪽으로 교회를 가셨는데, 이렇게 그 예배실을 만들고부터는 여기서 직접 예배를 드리더라고요. 여기 현지 환자분들은 아니면 이제 진료받으러 온 분들이 휴식 공간이면서 대기실입니다. 바닥에서 주무시는 분도 계시죠.
이제 진료받고 나왔습니다. 수납에서 진료비하고 약값 치르고 나면 이제 약국 가서 약 받으면 됩니다. Hello. 짬띠 여기 있습니다. 꿀지랑 자, 한 달치 혈압약이 14불입니다. 계산하겠습니다. 오, 누이천. <laughs>
មាន1000រៀលទេ
이번? 모이번? 미안, 미안, 미안. 모이번.
1000រៀលខ្ញុំអត់ឲ្យលោកគ្រូលោកគ្រូបន្ទប់16
오케이, 꾼지란.
តំណាងល្អលោកគ្រូ
네. 자, 이제 16번에 가서 약을 사면 됩니다. 16번에 가서. 이제 12시가 돼가지고 식사 시간이 되니까 중앙 대기하는 데가 그냥 텅텅 비어 있습니다. 제가 진료받은 곳은 13번. 이제 16번으로 갑니다. 16번이 약국. 16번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충무교회에서 기증한 겁니다. 충무교회 강박순, 김세정 이분들이 보시면 기분 좋으시겠네요. 17번 방은 시드니 새순장로교회. 와, 시드니? 이거 호주인데. 8번 방은 수원 평안교회에서 기증했네요. 3명이 앉을 수 있는 자리인데 가운데만 빼고 양쪽으로 앉으란 얘기죠. 여기서 앉아서 기다리면 약국에서 콜을 합니다. 12시가 넘어서 평상시에는 복도에 막 꽉 차거든요. 이 의자들이 텅 비었어, 텅 비었어.
1일 1회 혈압약이에요.
요거, 네, 네,
혈압약 1일 1회. 자, 아침 식사하시고 한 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요것은 저녁 드시고 반알 드세요.
네. 아, 반.
네.
네네, 잘라서.
근데 요게요.
네.
제가 잘라드리려고 했더니 잘 부서져요. 그러니까 요걸 칼로다가요.
네.
이렇게 도마 위에다 올려놓으시고 반을 똑 자르셔갖고 저녁 드시고 반알 드세요.
네. 네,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두 개 합쳐서 30일입니다. 30일치.
병원 볼 일이 다 끝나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사실 병원에 오면서는 상당히 두려웠던 건 사실입니다. 지난 2월 20일 훈센 총리가 발표한 내용도 있지만 중국인 6명이 격리시설에서 탈출을 해가지고 아무 곳이나 막 돌아다니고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지역 감염이 이루어져서 프놈펜 전체가 아주 심각한 지경에 빠져 있습니다. 한국의 여의도 같은 그런 섬이 있는데요. 꼬빅섬이라고. 이 꼬빅섬은 지금 완전히 봉쇄가 돼가지고 그 꼬빅섬에 한국 대사관이 있어요. 근데 거기에도 우리 한인 도민들은 대사관에 들어가지를 못합니다. 그 섬 자체가 봉쇄가 됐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병원에 온다는 게 상당히 좀 두려움이 앞섰는데, 그래서 마스크 철저히 하고 손소독 잘하고 다행히 병원에 오니까 현지인들이 많지가 않네요. 근데 저희는 현지인을 두려워하고, 왜 그러냐면 현지인들은 마스크를 안 하니까. 근데 또 반대로 현지인들은 외국인을 두려워합니다. 무조건. 외국인은 전부 COVID-19 환자인 줄 알아요. 마무리하고 집으로 가면서 아마 점심도 사 먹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